공격이 시작됩니다.
이거 줄게임 아닙니다. 빡겜입니다. <laughs>
빡게임 할 거예요. 아나 들었잖아. 나이스.
라인 있다. 뭐지, 이 라인?
아, 자리야 딸핀데.
뭐지?
이거 좋지 않네요.
왜 자꾸 올라오는 거야?
아, 뒤에 앞에 위도우 있어서 그래.
여기 쪽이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와, 완전 맛집인데.
애들 힐 밴이야?
아이,
어. <laughs>
뭐야.
상대 불이 힐 밴. 조금만 지져줘. 나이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솔저도 개피.
아, 더 밟았어.
어, 뭐야 이거. 아, 라인, 아, 쉣.
잠깐만, 나 힐 통발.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아이씨.
먹어버렸어.
잡았다잉. 아, 안 돼, 우리 디바.
거기 힐한대요. 거기 힐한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목표, 목표.
재웠어. <laughs>
나이스. 와, 인성 뭐야? 배우고 디바공 뭔데?
<laughs>
잘했네. 아무리 봐도 디바인데.
저 상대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윈스턴 개 나빴어. <laughs>
왜? 내가 뭐가 나빠?
다시 들어가. 아, 날 재웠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개피.
메르시.
2층으로 뭐 올라가, 3층으로 뭐 올라갔어.
아니야, 라인 메르시 붙어있어.
자리야 재워놨어. 우리 거점. 아, 거점. 거점, 거점, 님들아, 거점. 한 칸 먹혔어.
아, 딸핀데.
어, 나 궁, 아, 쉣.
궁 없어?
거점 못 비비나?
아, 궁 날렸어. 아.
<laughs> 아, 근데 우리 되게 잘했는데 아쉽다.
새로운 수비 솜브라 온라인.
아쉽다, 잘했는데. <laughs> 재밌었는데. 왼쪽으로 모아, 왼쪽으로.
드리블. 드리블.
영웅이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아, 이사.
출미.
라인 재워놨어.
어, 깨워봐.
아, 누구야, 누가 깨웠어. 아, 정크 좀 봐주세요, 제발.
아, 왜 솔저가 여기 있어? 지하에 라인이랑 솔저? 라인 죽었을 것 같아. 라인 해야겠는데?
아씨, 진짜 짜증나. 거점 들어가요.
아, 궁 차는데?
아,
비벼봐요, 궁 차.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아.
이게 널 회복시켜. EMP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어,
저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내가 트레 할 때는 정크를 내가 봤는데 솜브라로 바꾸고 못 봤어. 미안해. 미안해요.
아니야.
미안해. 트레 할 때는 트레 할 때 내가 정크를 봤거든요. 근데 아,
잘한 거, 엄청
근데 우리 초반에 좀 잘 맞겠는데 애들이 뒤로 돌았어. 몇 명이.
그 몇 명한테 따였더라고. 나 한 혼자서 거의 1대 4, 3인가 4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 뒤에 제가 있었어요. 걱정 마요. 그
아,
아, 있었어요?
뒤에 제가 있었어.
<laughs> 혼잔 줄.
예, 있었어.
솔저가, 아니, 솔저가 3층 맞고 브리가 먼저 들어가가지고 방벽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는 거야.
혼잔 줄.
잡을라 해도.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
너무 슬펐어.
아, 이 조합이면 진짜 겐지인데 내가 겐지를 못해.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트레야.
그럼 힐, 메르시를 할까 차라리?
30초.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내가 위도 메르시 할게요.
모이라 메르시 제일 쓰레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치유의 물결 가동.
모이라 내가 보기엔 딜 넣을 것 같아.
3, 2, 1.
아, 그래?
공격을 시작.
아, 갑자기 아나를 뺏겼어.
아나가 나요?
근데 말하는 거 되게 별로다, 쟤.
내가 기분 나쁘게 했거든, 말을 먼저. <laughs>
아니야, 저건 제가 나쁘게 말한 거야. 아니야, 우리 윈스턴 다르거든요? <laughs> 그대로 써먹기.
아니야, 딸피, 딸피. 거점 솔져.
잠깐만.
정크랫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어, 나 공원이에요.
힐 밴 좋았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바로 들어가? 아, 근데 정크 누가 보지?
예, 잠깐만.
정크 봐주세요, 형수님.
정크가,
정크 일단 위치 보이면 바로 볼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목표. 오른쪽에 목표. 아, 나 더 걸렸어.
뭐야, 다 죽었어?
솔저가 프리해.
응, 공게이지야.
아, 쉣.
아! <laughs> 미안해, 두 번 죽겠다, 우리 트레. <laughs> 아, 이거 그냥 야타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힐 받았네.
너무 딸린다, 딜이.
아,
뭐야, 왜 죽었어?
아, 개피였는데.
덧, 덧? 덧?
더 밟은 것 같아.
아, 정크 개피였는데. 아, 진짜.
아, 잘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한타평 못 냈어. 아,
들어가면, 우리가 들어가면 힐러가 물려. 힐러가 살아남아야 되는.
들어가자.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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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왼쪽에
아, 진짜, 진짜. 아, 짜증나.
뒤에 쏠자. 아, 나이스.
들어가. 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왜 이렇게 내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방벽. 아, 프리피리타.
거점에 도착했어.
아니, <laughs> 너무 아까워.
아,
와, 정크 이거 팔아도 못하겠고,
파라 왜? 파라 왜 못해?
솔저가 자꾸 붙여가지고.
별로 안 잘 써.
아, <laughs> 아, 그래.
준비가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어, 햄찌 나왔어. 햄찌 나왔어.
메르시 딸피였는데.
아, 이거 힐이 안 돼서 미안해.
나 바꿀게요. 아니야, 저기 힐이 안 되는 곳이었어. 메르시야, 잡을 수 있었는데.
나이스래. 아, 우리 맥 해줘야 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어, 나 궁 찼어. 라인님 왼,
바로 깨우네.
아, 뒤에 햄찌. 나이스. 내가 그거니 깨지면 안 돼.
동시 처치.
왼쪽 뒤에, 뒤에. 나이스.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컷. 아, 너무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아니, 맥크리 잘한다.
역시 맥크리가 답이었어.
맥크리 잘한다.
맥크리가 답이었다. 와.
점수 2대
맥크리 약해야.
그니까.
<laughs>
맥크리도, 와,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
그니까. 아, 이제 아나가 아니라 딜러 해야겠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손이 슬슬 아파.
<laughs> 몇 시지? 11시 반이고 12시 반에 갈래?
그래. 어, 제가 안 가져갔어.
먼저 먼저 하면 남는 거 할게요.
아는가?
어떤 조합으로 갈지 보고 제가 할게요.
A는 윈스턴 괜찮은 것 같은데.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2에서 라인 하면 돼. 나디.
공격 시작까지 30초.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오늘 재밌다.
난 슬슬 피곤하다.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 트레이서로 또 같이 맥크리에요 그냥? 조합상 나쁘지 않아요? 맥크리가 이 조합에는?
5,
사실 겐지가 더,
왜 프리딜각 나오면 뭐 되지 뭐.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비커던 브레이크.
아, 왼쪽에 리퍼 있어.
아이고, 죽었네.
알아.
방어 매트릭스 장.
응, 우리 뒤에 잘렸어. 리퍼가 잘 숨어 있었나 봐.
팬 여러분께 바칩니다.
아, 오리사라서 방벽질 할게요.
짜증난다.
방벽 깨트렸어.
아, 금방 저거 너무 쿨타임이 빨라서. 간다.
게임 시작.
정크, 정크, 정크! 아, 힐이 안 들어와.
전방 보호막
아나야!
아, 거기 안 돼. 아나가 딴 데 받았다.
뚫어보시지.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우리 아나 없어?
비상 탈출.
용의 징표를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워.
아, 나이스 맥크리. 아, 정크. 아. 근데 우리 아나도 볼 게 많아. 아, 라인 뭐야, 저 사라졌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꼼짝 말라.
남은 시간 60초.
우리 정면으로 가야 돼.
한조는 왜 궁이 아직도 70이야?
징표를 남겼다. 앞으로 나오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방어 매트릭스 장전.
자,
남은 시간 30초.
이거 아파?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영혼의 맞싸움 하고 왔다.
출격 준비. <laughs> 나 좀 봐봐.
잘라.
거점 점령 중이라고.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 힘들다, 진짜.
남은 시간 10초.
시간이 얼마 없어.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이거 윈디로 갈 거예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일단, 가긴 해. 아, 근데 우리 시간이 없어.
루시우도 없고, 느려나.
정크 왼쪽. 나이스.
남은 시간 10초.
디바 깨지면 안 돼. 리퍼 궁 있어?
EPM 좀
리퍼 뒤에.
아, 튕겼다.
비상대!
맥클이 없어요. 맥클이 없어요. 맥클이 없어.
체험하시오.
아, 왜 아무도 없어?
정크, 석탄.
아, 이런.
정크 정크
아, 리퍼 궁 끊었는데.
아직 죽긴 이르다고. 3라운드 종료.
아, 방금 찼어.
점수
<laughs>
아, 리퍼만 자르고 궁 쓰려고 했는데 못 썼어.
3대 2. 공수 변경.
아, 짜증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루시오로 해야겠다.
너가 아나 가져가. 아,
그냥 안 했어.
음, 잠가놨어요.
나랑 얼마 차이 안 나지. 아,
어떻게 할까요, 이번에는? 아, 이번에도 맥클이 들어, 그냥?
네, 맥크리 합시다. 나 윈스턴 안 할래.
잠깐만, 왜 애쉬야?
응? 디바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제부턴 진지 모드.
솔저?
하는, 솔저 하는 거 보니까, 어, 근데 브리 때문에
아, 솔저. 해안 되기도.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5, 4, 3,
일단 디바를 최대한 터트려야 되겠다, 그러면.
나는 윈스다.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이거 물러오면 힘든데, 나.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난 한조가 제일 못 믿어온데.
오른쪽으로 정크.
방어 매트릭스.
위도우?
어디 발소리 들려? 내 착각이야?
힐 밴이야, 쟤. 아, 오른쪽에 리퍼 재워놨어, 둘이.
여기 시메트라 왼쪽으로, 아, 위도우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 3층에서 나올 듯.
아, 제 순간이동.
리퍼도 뒤돌았어.
리퍼, 리퍼.
아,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송하나 아직 메카예요. 맞아주지 마.
아, 거기 힐 안 돼, 거기 힐 안 돼.
저 오버하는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같다.
아, 아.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부스터 발동.
보이지 않는
뒤에 메르시 봐야 되는데, 아쉽다. 어, 나이스, 한조.
맞다. 갑자기 잘하는데?
우리 궁 많아. 돌아가면서 막 쓰지 마. 오, 나이스.
멍청해? 부조화가 있는데, 부조화가 있는데 저렇게 뛴다고?
왜 저렇게 뛰어?
리퍼 망령아 소리.
팀원들 다 죽어 있는데. <laughs> 그냥 들어오네.
리퍼 망령아 소리 들렸어요.
뚫어보시지.
3층에서 발소리 들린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러니까, 리퍼 같아.
출격 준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다시 한번 싸워볼까?
잠깐만, 잠깐만. 봤어. 죽어, 잡았어.
아, 망치 왜 썼지?
아, 모르가.
남은 시간 60초.
괜찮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이번에는. 이번 턴에.
나도 뽕 있어.
근데 정크 궁 있을 거예요, 정크 궁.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응, 오케이.
정크 있었어?
방어 매트릭스 전개.
메르시 컷.
오른쪽으로 리퍼.
리퍼는 파이크.
제 뒤로 돌라 그러는 것 같아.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이게 필요한 사람 없나? 전술 조준경 준비.
정크 궁 쓰면 솔저가 부쉈으면
남은 시간
뒤로, 뒤로, 아니구나.
좋겠는데.
30초.
뒤로 리퍼 돌았나봐.
궁극기가 준비가 머지않았다. 버텨라. 보이지 않는 것을.
다시 순간이동 이쪽으로 했어. 돌아갔어.
남은 시간 10초.
아, 뒤에 리퍼. 잡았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전술 조준경 활성.
뚫어보시지.
표적 투상이다.
메르시, 나, 메르시.
APM
채워마시오.
반갑다.
뭐지? 잘 막는데 왜 공격 때 왜 저랬지?
<laughs>
이상한 애들이야.
최고의 플레이.
와우, 이거는 잘했다.
요호. 어, 이거 진짜 잘했어, 근데 아까.
석양이 친다.
땅땅하고 정크 잡았잖아, 뒤에. 아니네? 뒤에 뭐지? 아예. 오, 오, 호,
올,
히, 보이십니까?
호.
올리.